며칠 전에도 이 장소에서 찍긴 했지만 그 당시에는 바람이 심하게 불어서 좋은 사진으로 나올지 자신이 없습니다. 아직 현상은 되지 않았지만 말입니다. 그래서 오늘 다시 나왔습니다. 어제 비가 내렸고 마침 날씨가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그래서 일찍 나와서 촬영 준비를 하고 이제 때가 돼서 우선 흑백 필름으로 먼저 한 장 찍으려고 합니다. 지금 58mm를 끼웠는데 58mm는 앞에 센터 필터를 끼워야 되고 다시 그 앞에 흑백 필터나 IR 필터 또는 ND 필터 같은 걸 끼우는 게 간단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뒤에 백을 이렇게 빼내고 제가 직접 만든 밀어서 끼우는 필터 어댑터에 오렌지 필터나 ND 또는 IR 필터를 끼우고 렌즈 뒤쪽에 살짝 밀어 넣습니다. 다시 백을 끼우면 준비가 됩니다. 물론 지금 앞에는 58mm 렌즈 앞에는 센터 필터를 끼웠습니다.